커피콩 전에 주문했던 그, 그 커피 사이트에서 이렇게 또 주문했어요. 전부 다 안 먹어본 거고, 네, 이렇게 종류별로 아무거나 <laughs> 시켜봤어요. 음, 뭐부터 먹지? 응? <laughs> 똥개 똥개야. 요거를 먼저 먹어볼게요. 뿅. 귀염둥이, 귀염둥이. 오. <laughs> 아, 이게 뿌실뿌실 소리 내니까 자기 간식인 줄 아는 것 같아요. 야. 어우, 냄새 좋다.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아니야? <laughs> 아이 귀여워. 아야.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심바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영상 들고 왔습니다. 어, 제가 이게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에서는 한 이, 삼 주 정도 쉬고 온다고 했는데 쉬다 보니까 네, 벌써 두 달이나 됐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예, 잘 지내고 있었고요. 그래서 알바도 하면서 예, 쉬는 날에는 친구도 만나고 예, 그 전이랑 예, 비슷하게 어, 지내고 있어요. 그 전과의 차이라고는 아무래도 제가 왔다 갔다 그러다 보니까 체력 좀 많이 딸려가지고 영상 작업하는데 힘이 <laughs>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제가 그 전에 이제 일주일에 하나씩 이렇게 올리긴 했는데 앞으로도 좀 그렇게 하고 싶다는데 니, 니 자꾸 헥헥거릴 거야? 내려갈래? 내리면 또 올려달라 할 거지. 응? 내려간다. 아짜짜짜.
어, 그리고 제가 무슨 알바 하는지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어딘지는 정확히 <laughs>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한 한인업체에서 예, 단순 업무 예, 하고 있습니다. 예, 물건 정리하고 <laughs> 제가 그전에는 재택근무하면서 이제 집에만 있다 보니까 어, 확실히 좀 몸을 또 움직이고 사람들 이렇게 만나는 게 되게 활력이 <laughs> 생기더라고요. 에너지를 더 많이 받고 온다는 네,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이제 사람들 만나고 하는 게 <laughs> 저한테는 훨씬 더 도움이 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바는 시간도 되게 짧기 때문에 예, 크게 <laughs> 부담되진 않고요. 그래서 제 본업을 하면서 하기에 어, 지금 딱 좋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알바하는 데가 보통 이제 프랑스인 손님들이 되게 많이 오고 한국 분들도 오긴 오지만 그 비율이 프랑스인이 훨씬 높거든요. 근데 저 알바한 지 이 주 정도 됐을 때 어, 구독자님 한 분 어, 뵌 적 있어요. 예, 어, 되게 반갑고 예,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영상을 그전처럼 일주일에 하나씩 올릴 수 있으면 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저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저의 근황은 네, 이렇습니다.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럼 저는 알바 갈게요. 심바, 산책은 저녁에 가자. 알겠지? 요즘에 제가 또 나가니까 심바가 문 앞에서 계속 기다려요. 오, 메롱하는 거 너무 귀여워. 자, 가야랑 오랜만에 이거 훠궈 먹으러 왔습니다.
음,
수프, 그러니까 탕 고르고, 음, 소스는 필수로 일 인당 하나씩 해야 하고, 그래서 골라서 주문하면 돼요. 저희가 뷔페를 많이 갔었는데 여긴 뷔페는 아니고 이렇게 재료마다 네, 다 따로 있어요.
Wow.
와우, 소스 이렇게 직접 제조하면 됩니다.
Alors, déjà, matin.
네, 이렇게 소스, 어떻게 파투?
Euh, 어,
음, 땅콩가루, 음, 이거 고추, 네, huître 굴소스, 뭐야 그거?
땅콩이랑 피망이랑 huître un peu, légumes salés, croquant.
여기 셀리, 코콩,
Je mange pas, mais que euh, avec le fondue, je mange.
아, 오케이, 맞지?
C'est bon, c'est bon. Ah.
하, <laughs> 귀여워. <laughs>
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음, 좀 더 다진 거면 좋을 것 같은데.
야, de manger?
Oh, oh.
Yeah.
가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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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야요.
<laughs> 가야예요. 가야랑 훠궈 먹으러 왔어요.
먹고 좋아해요.
어, 훠궈 좋아해요? 거의 홍탕 매운 걸로. 코, 음, 토마토통.
우라라.
저기 이 층도 있어요.
오.
오, 아이, 고기에서요. <laughs> 냉기가. 아,
好的，谢谢。
렉시. 이거는 소고기.
麻辣牛肉
어, 매우 매운 소고기. 이 뭐지? 가오야가 좋아하는 약간 그런 내장 종류예요. 이거는 돼지고기 튀김. 이 뭐야? 이것도 <gasps> 이거 이거 천엽인가?
tripes 그 préféré.
아무튼 이것도 내장류 가야가 좋아해서 시켰고, 여기 어, 기본 소고기, 이거는 건두부.
Ouais, ouais, ouais.
아, 제가 저는 이거 배추.
Ça, ça faut manger sept fois.
어이, 바지 바지.
Un, deux, trois, quatre, cinq.
아, 일곱 번 담가서 먹어야 된대요.
C'est pas encore euh, cuit, donc il faut attendre.
위, 위. 음, 맛있어. 야. <laughs> 너무 좋아?
Hmm.
과? 와우.
Tomate de mon jardin.
가야가 키운 체리, 야, 저거 방울토마토입니다.
Ce matin, hein.
아, 오늘 아침에 딴 거야? Ce matin?
Hmm.
이야, bonne qualité, il est gros.
Hmm.
Regarde. 와우, 와우, 와우.
Tu veux goûter maintenant?
Maintenant, t'as lavé?
Ouais.
야. 음. 어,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가야.
Pour toi, à la maison.
음. 고마워. 응, 진짜 맛있다.
Mais je sais pas si tu aimes, il faut que j'ai juste pris comme ça.
음,
La prochaine fois, si tu aimes, je te prends.
진짜 맛있다. 뭐예요? 잘 맛있겠.
Bon appétit!
렉시. 음. 가야가 이거 지금 먹어야 된대요. 약간 따뜻할 때.
네, 지금 먹고
그래서 <laughs> 소스 찍어서 이렇게 돼지고기. 음, 맛있어, 맛있어. 방금 한 거예요, 맛있어요.
짠짠. Et ça. Ah.
음.
Chou, on y faut. Je mets tout ou quoi? Ça, c'est trop bon, hein, là, le...
음. 이런 거 이 소스에. 음, 맛있다. 저는 보통 이거 소스 맛으로 먹어요. <laughs> 있어. 가게에 고양이 있어요. 야옹아, 냐옹. 안녕, 깜둥이.
<laughs> 귀여워. 이것은 빙수입니다. 팥빙수. 가오야가 이거 꼭 먹어야 된대요. <laughs> 가오야가 이거 많이 안 달고 맛있대요. 어때요, 가야씨? 맛있어?
응.
오, 이거 솜탕. 모양까지. 야, 이 안녕. <laughs> 네, 갑작스럽게 찍어도 괜찮아? <laughs> 되게 자연스러웠지, 뭔가 음식 찍다가.
난 준비돼 있어.
<laughs>
<laughs> 난 준비돼 있어.
아, 세희랑 이렇게 어, 만나자마자 아, 식당에서 만났어요. 이렇게 저녁 먹으려고 왔고, 왜 만났냐면 <laughs>
경기 보러 가요. 올림픽 경기.
무슨 경기? 복싱. 원래는 어, 세희가 티켓을 산 지 엄청 오래됐는데 원래는 남편이랑 네, 가려고 했는데 어, 택시 네, 남편이 일이 있어가지고 어, 그 소중한 기회를 저에게 <laughs> 주었습니다. 야!
왔어요, 왔어요.
야!
처음 와봤어.
뒤에 경기장.
아니니까.
어.
멀어도
응. 경기장 안에 들어왔어요.
내보다 내보.
어, 클럽이야 뭐야?
아니 여기서 좀 찍어라.
Guys, the dance cams are on, so show us the skills. In red from Chinese Taipei.
어.
In red from Uzbekistan.
네, 어, 저희 좀 전에 경기 네 개 중에서 두 개만 보고 이렇게 나왔고요. 이게 좀 늦게 시작해서 좀 <laughs> 늦게 끝나기 때문에 저희는 네, 아쉽지만 어, 다 볼 수 없어서 네, 두 개만 다 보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애도 있고 <laughs> 집에. 음. 그래도 결승전이어가지고 재밌었어.
맞아, 맞아. 어, 너무 멋있었어요.
응.
사실 이거 보기 전까지만 해도 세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어, 그렇기도 하고 약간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랬는데 어, 실제 보니까 되게 멋있고 어, 재밌었, 재, 재밌었다 그래야 되나?
복싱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맞아, 맞아. 생각보다 음 멋있고.
되게 분위기가 되게 재밌었어요.
맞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어, 어.
분위기가.
맞아. 사람들 응원하는 거랑 막 음악 이런 거 되게 <laughs> 신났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이런 좋은 기회를 <laughs> 저에게 공유해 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네, 아무튼 저희는 그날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할게요. 안녕. 뿅. 심바 생일 케이크 만들기.
이거는 속이 간 거랑 당근, 저거는 소 간, <laughs> 간 거, 계란. 이렇게 다 섞었어요.
네 케이크 만들고 있다. 냄새나니? 음, 빨리 해줄게.
고기 이렇게 구워갖고 이거를 쌓을 거거든요, 삼 층으로. 근데 한 번에 먹기엔 너무 양도 많고 모양도 일정하지 않으니까 이걸로 찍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fromage blanc, 설탕 없는 거. 야. 크림 fromage 이렇게 발랐고 당근. 이거를 지금 위에 뿌릴지 옆에 테두리에 뿌릴지 이렇게 잘 발랐죠? 방울토마토, 이거는 가오야가 준 거예요. 직접 기른 거. <laughs> 음 귀여워. 한 개 다 할까? 야. <laughs> 너무 많나? 한 개 올렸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은데. 빼면 오빠말. 지금 심바가 옆에서 난리 났어요. 이거는 초 대신할 심바 간식. 뿅. <laughs>
심바의 아홉 살 기념 생일 케이크 완성.
조양이 백세, 조양이 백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심바. 뿅.
야, 야, 아이고 기다렸어. 지금 코에 크림 묻어 있어요. 심바가 벌써 아홉 살이 됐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 <laughs> 와우.
Numéro cinq.
<laughs> 가오야가 파 안 먹어서 지금 파 저한테 덜어내고 있어요.
안 먹었어요.
<laughs> 저는 좋아해요. 맛있겠다. 이영 후식은 아모리노.
Yummy yummy.
맛있냐?
음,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응.
Tu vas dire quelque chose?
다
Ça va, ça va, c'est pas grave. <laughs> 마마. <laughs> 지금 옷에 아이스크림 흘렸는데 가오야 닦아주고 있어. C'est bon, c'est bon.
응. 중국 가요.
네. 가오야 씨 중국에 가요. 왜 가요?
응. Mariage.
아, 어, 결혼해요? <laughs> 가오야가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프랑스에서 이미 이제 결혼식을 했어요. 근데 저한테 날짜 안 알려주고 이미 지나고 나서 그 사진 보내주면서 결혼식 한 걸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지내다가 이번에는 중국에 가서 네, 가족들 모여서 또 이렇게 결혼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라면은 저도 원래는 갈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또 알바도 하고 또 이렇게 일정이 또 이렇게 생겨서 어, 결혼식을 못 가게 됐는데 네, 아무튼 가오야는 며칠 후에 예, 중국에 휴가 겸 결혼식 하러 갑니다.
애기 있어요.
네. <laughs> 음.
근데 mariage 없어요.
어, 왜?
J'ai déjà un enfant, mais j'ai pas encore euh, eu un mariage.
아. 아, félicitations 가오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해요. <laughs> 잘하고 와.
Thank you.
음.
<laughs>
Tu peux tenir. Deux secondes.
응. 이거 뭐야?
가오야한테 쓴 편지, 편지, lettre.
고마워요, 언니.
자. <laughs>
Ma chère Taya.
왜?
C'est... Je peux?
아, doucement.
Ah. Franchement, je connais pas ça.
Ah bon?
Ah.
Non mais,
Non, il faut regarder à l'intérieur.
non mais, je... Qu'est-ce que tu fais?
J'ai écrit une lettre.
Non, t'es folle là.
Non, je suis pas folle.
Non, on est.
축하합니다.
Euh, Ça, c'est trop.
어, 아니 아니. Pourquoi tu lis pas?
<laughs> Parce que j'ai-
아, pourquoi tu regardes que l'autre chose?
Non, c'est trop.
Là, tu tiens.
음, 고마워요.
T'as caché. Caché bien?
Non.
J'ai écrit en chinois et coréen. <laughs> 그리고 번역기 돌려가지고. <laughs> 어? 뭐야? 진짜 울어? 어? 야, <laughs> 가오야. 어? 어머. 야, 가오야, pourquoi tu pleures? 아, 저. 응? <laughs> 아, 귀여워. 라즈베리. 오, 처음 봤어요. 귀여워. 심바, 심바.